안녕하세요. 코인데이입니다. OKX 거래소에서 신규 가입자들에게 거래 수수료를 100% payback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급등하는 상황에서 선물 거래를 처음 시작하시거나 거래소를 옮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코인 선물 거래는 수수료가 비싼 편이기 때문에 해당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수수료를 아끼시면 좋을 것 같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OKX 거래소는 전세계 거래소 순위 3위에 위치한 대형 거래소로 우리나라 국내 거래소와 100만원 이상 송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가입하셔서 이벤트 혜택 챙겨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수료 무료 이벤트는 무제한이 아니고 10회 제한이 있지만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은 이벤트가 종료되어도 여러분이 사용한 수수료의 30%를 돌려받으실 수 있고 최대 $10,000 상당의 코인이 무작위로 나오는 미스터리 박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이벤트 참여 링크로 들어가신 다음에 참가 버튼을 누르시고 휴대폰 번호 혹은 이메일 주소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실 때 아래에 저의 추천 코드가 입력되어 있어야 제가 말씀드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 꼭 확인하신 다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OKX 거래소 이용 방법이나 선물 거래 방법을 저의 예전 영상에 자세하게 업로드해 놓았으니까요. 관련 영상 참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